안녕하세요. 유진석 명리학입니다. 제가 삼십여 년간 사주명리를 연구하고 상담해 왔습니다. 누군가가 제게 좋은 궁합이 있느냐, 나쁜 궁합이 있느냐 질문한다면 저는 조금 더 망설임 없이 정말 좋은 궁합도 있고 맞지 않은 궁합도 있다. 서로 상극하는 궁합도 있다. 근데 우리는 그걸 모르고 결혼한다. 그리고 나서 서로가 좋지 않게 가는 경우도 많고, 시간이 지날수록 처음엔 맞지 않지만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부분을 가지고 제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일주, 그러니까 육십 개의 일주 중에서 제가 여덟 개를 가지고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혼자나 미혼자들, 기혼자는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는 것이 좋은가? 미혼자는 혹시 궁합을 볼 때 이런 이런 부분을 상대가 갖고 있을 때는 또 어떻게 참고하는 것이 좋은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개 일주 중에서 여덟 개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일주가 갑신 일주가 있습니다. 갑신 일주. 을유 일주가 있습니다. 을유. 병자 일주가 있습니다. 병자 일주. 기묘 일주가 있습니다. 기묘. 경인 일주가 있습니다. 경인. 신묘 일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진 일주가 있고 계미 일주가 있습니다. 자, 여덟 개를 제가 좀 뽑았습니다. 육십 개 중에서 이 일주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 다른 일주들도 부부 사이가 갈등을 겪고 그런 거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이 여덟 개를 갖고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태어난 날에서, 태어난 날에서 예를 들면 갑신을 갖고 있다. 갑신. 태어난 날에 을유를 갖고 있다. 병자를 갖고 있다. 기묘를 가지고 있다. 경인, 신묘, 임진, 계미. 자, 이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혼해서 보편적으로 이 관계를 뭐냐? 로또 관계로 봅니다. 로또 관계. 지긋하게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어쩜 이렇게 안 맞느냐? 자, 여기는 갑신이라면은 갑의 신을 갖고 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갑목에서 바라보는 것은 이게 배우자 자리입니다. 배우자 자리에 이건 원래 절이라 그러는데 십이운성에서 절이라 그럽니다. 절. 절망. 끊어졌다. 자, 그런데 갑목 입장에서 바라보면 이 신이 배우자인데 여자 입장에서 보면 이게 남편이죠. 남편 자리니까. 남편의 자리인데 이렇게 있으면 참으로 갈등이 심하다 그랬습니다. 어쩜 이렇게 서로가 맞지 않느냐. 그래서 궁합을 볼 때 갑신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 이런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지지를 풀어주는, 얘를 풀어주는 그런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괜찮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살아도 뜻과 마음이 서로가 맞지 않아서 계속 평생 소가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삶을 계속 살았을 때, 계속 진행해 나갈 때 문제는 건강이겠죠. 행복하고 즐거워도 인생 짧은 시간인데 절망과 고통과 대립과 갈등 속에서 살다 보면 명은 짧아질 수밖에 없죠. 인생이 참으로 어둡고 캄캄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 갑신일주들이 그렇습니다. 을유일주를 집어넣어 보자고요. 을유. 병자일주, 기묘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 특히 이 중에서 갑신을유, 그 다음에 경인과 신묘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걸 이야기해 주죠. 그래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저는 혹시 미혼자가 있다면, 미혼자라면 함부로 선택해서 결혼을 하게 된다면 참으로 이게 사주팔자가 뭐길래 과연 정확도가 있느냐 따질 수 있겠지만 정확도가 참으로 높습니다. 제가 삼십여 년간 해보니까 참으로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되도록이면 여자들 같으면 좀 다양하게 만나서 그 중에서 나를 가장 일자리를 이롭게 도와주는 그런 사람을 만나서 결혼 생활하는 것이 가장 신의 한 수다. 가장 자기 삶에서 중요한 선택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결혼하게 됐을 때는 많이 힘들 수 있는 것을 반드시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을유일주 참으로 그렇습니다. 경인일주, 신묘일주. 자, 그런데 임진일주나 예를 들면은 계미일주 같은 경우는 어떤 부분이냐? 이게 예를 들면은 임진을 가지고 있다. 임진.
임진일주다. 계미일주를 갖고 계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분들의 특성 자체는 뭐냐? 아플 수가 있어요. 아파요. 둘 중에 한 명을 반드시 아프게 할 수 있다는 게 건강을 아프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건강을 자기가 아프지 않으려면 이혼으로 간다는 걸 이야기했죠. 이혼으로요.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힘드니까. 누가 아프냐? 이렇게 있을 땐 누가 아프냐? 병드냐? 사주에서 두 명 중에서 사주가 신약한 사람이, 부부 사이 신약한 사람이 건강에 대한 부분에서 좋지 않다 이렇게 보겠죠. 신강한 사람과 신약이 맞들면 신약한 사람한테 깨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계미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일반적으로 궁합을 보지 않고 결혼했을 때 잘못하면 건강에 대한 부분에서 자유롭지가 못하다. 그러니까 도중에 큰 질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부분에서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계미일주들. 갑목이 바라보는 것, 자, 이 갑목, 갑신일주, 을유일주, 병자일주, 기묘일주, 경인일주, 신묘일주. 자, 여기 공통 부분은 뭐냐? 밑에 지지하고 서로 얘기는 그걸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맞을 수 있는 관계가 전혀 없다는 걸 이야기해 줘요. 이 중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서 바라볼 때, 당사자가 바라볼 때 그렇게 배우자와 맞지 않는다는 걸 이야기하고, 배우자 또한 뭐냐, 바라봤을 때 자신이 탐탁치 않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갈등을 폭력이나 강압적인 방법으로 절대 이것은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켜보고 하자 하면 어떤 부분이 있냐? 누가 더 문제가 있냐? 갑, 이렇게 했을 때 갑과 을과 병과 기가, 이게 경인이, 이 당사자들이 첫 번째는 뭐냐면 급해요. 뭐가 급하냐? 성질이 급하다 이 말이에요. 윽, 윽 한다는 거죠. 윽, 이게 극한다는 거겠죠. 팍팍팍팍 한다는 거겠죠. 급해요. 자기가 바라볼 때 남편과의 관계에서 지긋하게 안 맞으면 자기가 성질을 버럭버럭 낸다는 거죠. 서로. 성질 많이 내는 사람이 보편적으로 일찍 죽습니다. 자, 그러면 누가 오래 사느냐? 여기들이 이게 오래 사느냐, 부부가. 이게 특히 여기 이런 경우는 여기서 그걸 하는, 그걸 받는 쪽이 여기다는 거예요. 그걸 받잖아요. 이게. 그걸 받는 쪽이 성질은 잘 내고 그러면 남들이 보면 성질을 잘 내니까 여기가 그걸 받으니까 여기가 오래 못 살겠죠. 그걸 받으니까 아니다. 이렇게 그걸 받는 사람이 더 오래 살고 성질 낸 사람이 일찍 죽는다는 걸 이야기해줘요. 자기가 성질 내고 폭폭해서 죽는다는 거죠, 이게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수명에서 그걸 받는 쪽이 밑에 쪽이 예를 들면 여기가 지지가 여기가 예를 들면은 일찍 죽느냐 여기가 일찍 죽느냐 당사자가 일찍 죽는다. 왜요? 그러면 신 속에는 지장간이 있어요. 여러 가지 오행들이 있어요. 무임경이라고 해요. 여기에 여러 가지가 오행 그 지장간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육통성, 유연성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는 단 하나 갑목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예를 들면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리니까 결국 유연성이 있고 유연성이 없기 때문에 갑목 자체가 결국 뭐냐 일찍 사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일주에 해당이 되는 사람들은 가장 좋은 것은 결혼 전에 궁합을 좀 보는 것이 진짜 중요할 것이고, 이렇게 사신다면 내가 이미 이런 일주를 갖고 산다면 나는 그래도 괜찮다. 이런 일주를 갖고 산데 괜찮다 그러면 그 사주 풀어보면 반드시 상대 궁합이 배우자의 글자가 좋은 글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 상대 남편에게 혹은 아내에게 감사하고 감사하고 살아야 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 매일 기, 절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 서로 로또처럼 맞지 않는다. 맞는 것이 하나도 없다. 이렇게 있을 때는 분명하게 이 갑목 자체, 이 천간들이 먼저 명이 짧아진다는 것을 참고하면 됩니다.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있을 때는 경인과 신묘가 있을 때는 얘도 이 안엔 지장간이 있어요. 자기가 성질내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제풀에 꺾이기 때문에 힘들다는 걸 이야기해 줍니다. 똑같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뭐냐? 임진과 계미에 대해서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한쪽이 아플 수가 있다는 걸 이야기해 줍니다. 아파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특히 궁합 볼 때 저는 좀 이런 일주를 갖고 온 젊은 친구다면 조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다양하게 만나봐라. 다양하게 만난 사람 중에서 그 중에서 가장 얘를 조정해주는 그런 일주를 만나서 저는 이게 가장 좋다 이렇게 설명하는 편입니다.
요즘 장안의 화제인 주병진 씨 있습니다. 궁합에 대해서 그 사람 궁합 보고, 아니 궁합이 아니라 여러 만남을 지금 갖고 있는데 그분 사주를 보니까 참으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참 많아요. 정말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사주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주도 만약 선택에 있어서 함부로 선택하지는 않을 것이다. 어쩌면 어떻게 보면 그 사주는 세 명을 다 선택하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겠죠. 또 다른 사람을 데려다 준다 해도 그것이 성립으로서 가기는 좀 어렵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나 그런 사람은 자신이 맞는다, 자기 이상과 맞는다 했을 때는 정말 헌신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상대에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고 상대에게 그 사람이 누군가 자기 기분에, 아니 자기하고 맞는 사람을 선택했을 때는 그 누구도 따라가지 못할 만큼 배우자에게 잘하는 그런 사주 구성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 선택하기 어려운데 그러나 그런 장점은 사주에서 잘 갖추고 있더라. 자, 오늘 제가 여기 열, 열, 육십 개 중에서 지금 제가 여덟 개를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 해당이 되는 사람 대책이 뭐냐? 대책이. 조금 전에 얘기했습니다. 폭력과 힘과 싸움으로서 결코 이것은 해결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글자를 통관을 시켜주는 것이 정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예전에 한번 했습니다. 오행상 수에 해당이 되겠죠. 수. 금생수 수생목이겠죠. 여기에 관계된 것에서 모든 정답이 있다는 걸 이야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자기에게 맞는 사람, 또 이런 사람들이 어느 시기에 결혼하는 게 좋은가, 또 조금 전에 이야기한 어느 사람이 좋은가 선명하게 또한 답변해 줄 수 있는 일주들이다. 그러나 일반인의 보통 사람에 비해서 이 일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배우자 자리에 근본적으로 그걸 하고 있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극하기 때문에 대립하고 갈등할 수 있는 요소를 갖고 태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선택해서 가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혼합니다. 앞으로는 더욱더 그럴 거라 봅니다. 그러나 이혼이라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더라. 이혼해서 재혼해서 잘 사는 사람도 있지만 십중팔구 이혼하고 난 다음은 힘들고 고통받고 힘, 또 재혼 시 또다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훨씬 더 많습니다. 그만큼 좋은 사람 만나기가 어렵다는 것이겠죠. 그러나 특히 이런 일주들은 저는 누구를 통해서라도 궁합을 보고 한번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